참 애틋한 마음을 갖고 계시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저희가 여기서 스포를 할 수는 없으니 배우님들께 관람포인트 하나씩 여쭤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우리 영화의 자랑거리 이 부분에 좀 집중해서 봐줬으면 좋겠다 이런 거 부탁드려볼게요. 진서연 배우님부터 해볼까요?
저희 영화를 보시면 한국 무용이 이렇게 아름다울 수 있구나. 플러스 이렇게 또 웃길 수가 있구나. 굉장히 웃긴 영화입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웃고 울리는 영화 이레 배우님.
제가 생각했을 때, 제가 영화를 처음에 딱 봤을 때 느꼈던 감정이 뭔가 이 영화를 보면 되게 사람이 좋아진다라는 느낌을 받았었거든요. 그래서 관객분들도 이 영화를 보시고 내 감정이 어떻게 변화하는가, 내가 이 영화를 보고 얼마나 힐링되어 가는가에 대해서 좀 더 느끼셨으면 좋겠는 마음입니다. <laughs>
네, 감사합니다. 정수빈 배우님.
제가 이 일을 하면서 함께 하는 힘이 정말 크구나를 정말 많이 느꼈는데 그 함께라는 힘을 통해 저희가 정말 따뜻함을 선사를 해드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오랜만에 이렇게 따뜻한 영화가 있구나, 그리고 정말 그런 따뜻함을 통해서 위로가 되는 그런 소중한 경험들을 극장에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
네, 감사합니다.